여기에서 해서 이 산입니다. 이 산. 도로랑 쭉 붙어가지고 약 한 100m? 100m 정도 붙어 있고, 이게 다 이쪽이 임야죠. 낮은 임야, 그렇게 높지 않은 임야. 지금 한번 들어갔다 나왔는데, 아, 이거는 뭘로 개발을 해야 될까? 돈 있으신 분들 개발하기엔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캠핑장도 괜찮을 것 같고, 야영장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보면 볼음도 읍으로 들어가는 길, 그리고 선착장에서 약 한 차로 오면 한 2분? 2분이나 밖에 안 걸릴 것 같고, 걸어와도 뭐 충분히 한 1km 정도, 한 이 정도 전봇대 있는 라인까지 될 것 같습니다. 도로 상황은 굉장히 좋고, 저쪽 넘어가면 바로 바다, 여기서 바다 보이나 모르겠네요. 저쪽이 다 바다예요. 섬이다 보니까 뭐 바다는 조금만 위치가 올라가도 다 보일 거라고 보고, 지금 이제 한참 여름 지나서 숲이 좀 울창하죠. 겨울에 보면은 좀 산세가 조금 더 잘 보일 텐데, 아무튼 볼음도에 있는 바로 옆에는 저렇게 민박하고 펜션 같이 이렇게 하고 계세요. 조그만 슈퍼도 하고 계시고, 마을 입구다 보니까 유산입니다. 유산 18,500평? 18,500평 정도 되네요. 볼음도에 투자하실 분들이 가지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지금 뭐 볼음도 들어오는 배가 오늘 아침에 보니까 약 한 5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선수 선착장에서 한 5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뭐 제가 지금 한 바퀴 돌아본 바에 의하면 우영고 묘지가 한 2개 정도 있는데, 그렇게 뭐 관리가 되어 있지 않는 걸 봐서는 봉분 위에 막 나무가 자랐더라고요. 그걸 봐서는 개장 신고하고 개장해버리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조금 높이가 있는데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개발을 하면 좋은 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위에 있는 번지 두 개는 산림청에 오늘 문의를 한번 해봐서 그게 어떻게 지금 되어 있는 건지 확인을 해서 만약에 매수할 수 있다라면 매수해서 개발하면 되고, 아니라 그래도 뭐 사이즈가 워낙에 크니까 개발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볼음도 임장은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이제 동막으로 갑니다. 뿅.